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3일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항상 근이라는 게 주어지면, 근이 주어지면 워낙 첫 번째는 뭐가 돼야 돼? 대입. 대입했을 때도 가장 중요한 건 얘들아, 대입했을 때도 식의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두 가지 형태는 기억하고 있어야 돼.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이야. 얘의 근이 한 근이 알파라고 하면 알파제곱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1은 0이라고 하는 이러한 2차식이야. 그치? 그럼 이 2차식에서 특징적인 건 알파 제곱은 얘네들이 넘어가면 3알파 마이너스 1. 자, 2차식을 몇 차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? 1차식으로 낮춰줄 수 있단 말이야. 이렇게 하나 쓰는 거고요. 혹은 근이 분수 형태로 되어 있어. 그럼 얘를 뭘로 나눠줘? 알파로 나눠주면 알파 마이너스 3 더하기 알파분의 1은 0. 그래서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은 얼마? 3. 이렇게 돼 있는 분수 형태의 식. 그러면 이거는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는 거 이용해서 식의 값 구하는 문제가 있다고. 그 다음에 근이 주어지면 대입한다. 그 다음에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고, 그치? 두 근의 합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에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두 근의 곱은 a분의 c의 형태가 되는 거잖아. 그치? 맞아요? 세 번째는 뭐가 돼? 2차 방정식의 작성. 두 근을 알아도 2차의 계수를 a라고 하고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a의 x-알파 x-베타는 0이라고 이렇게 식을 세워도 되지만, 이렇게 할 때는 뭐를 알아야 돼? 각각의 근들을 알아야 되거든, 얘들아. 근데 얘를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 x 더하기 알파 베타는 0의 형태. 그러니까 각각을 모르고 두 근의 합과 곱만 알아도 식을 세울 수 있다라는 얘기야. 그치? 맞아요? 그러면 근과 계수와 2차 방정식의 작성에서 중요한 건 뭐야? 켤레근. 그래서 한 근이 p 플러스 q 루트 m이면 또 다른 근은 뭐가 돼야 돼? p 마이너스 q 루트 m이 되어야 된단 말이야, 얘들아. 그치? 근데 이거 조건 있어. 뭐? 이 a, b, c라는 말이 a, b, c가 어떠한 말이 나와야 돼? 유리수라는 말이 있을 때만 이게 성립한단 말이야, 얘들아. 맞아요? 그래서 근이 주어지면 반드시 이 네 가지 형태가 머릿속에 있어야 돼. 이 중에서 어떤 걸 쓸지를 보는 거야. 그러면 자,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3이래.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3이야? 혹시 1 마이너스 루트 3이 근일까를 한번 확인해 보는 거야. 그럼 두 개의 근이 있었잖아. 그치? 그리고 뭘 모르냐면 m을 모르는데 이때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맞는지를 보는 거야. X제곱 마이너스 2mx 더하기 2는 0에서 여기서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얼마야? 2지. 그럼 1 플러스 루트 3하고 1 마이너스 루트 3 곱했을 때 얼마 돼 얘는? 마이너스 2. 같아 달라? 달라. 그러니까 한 근이 무조건 1 플러스 루트 3이라고 해서 또 다른 근이 반드시 1 마이너스 루트 3은 아니란 얘기야. 왜? 문제에서 봐봐. 유리수 m이라고 나왔어 안 나왔어? 안 나왔단 말이야. 그치? 맞아요? 유리수 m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1 마이너스 루트 3이 근은 아니란 얘기야 얘들아. 그래서 이걸 딱 보자마자 한 근은 1 플러스 루트 3이고 또 다른 근은 1 마이너스 루트 3 더해서 2 이렇게 해버리면 틀린다고 얘들아. 오케이? 확인해 봐야 돼. 오케이? 자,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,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3이면 또 다른 켤레근이 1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게 아니라면 근과 계수의 관계도 못 쓰잖아. 그치? 왜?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두 근을 알아야 되는 거야. 그치? 그럼 뭐 하는 수밖에 없다. 그래서 대입하는 수밖에 없다. 그럼 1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m에 1 플러스 루트 3 더하기 2는 0. 전개하면 4 플러스 얼마? 2 루트 3 마이너스 2에 1 플러스 루트 3 m 더하기 2니까 이걸 6이라고 해놓을게요. 이렇게. 맞아요? 4에다가 2 더한 거야 얘들아. 자, 그럼 여기서는 누굴 구해야 돼? M을 구해야 되는 거야. 이걸 뭘 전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m 앞에 계수가 얼마란 얘기야. 얘란 얘기니까 1로 넘어가면 2에 1 플러스 루트 3 m은 얼마가 돼야 돼? 6 플러스 2 루트 3. 맞아요? 그러면 m은 얼마가 돼? 2 1 플러스 루트 3 분의 6 플러스 2 루트 3이 되겠지. 그치? 맞아요? 그럼 뭐 해줘야 돼? 유리화 해주려고 뭐 곱해줘야 돼? 1 마이너스 루트 3, 여기도 1 마이너스 루트 3. 그럼 분모는 뭐가 됩니까? 1 루트 3하고 1 마이너스 루트 3은 마이너스 2니까 분모는 마이너스 4. 맞아요? 분의 전개하면 6 마이너스 6 루트 3 플러스 2 루트 3 마이너스 6, 얘는 없어지고요. 즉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얼마? 4 루트 3 맞나요? 그래서 얼마가 돼? 답은 루트 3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. 아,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2 루트 3x 더하기 2는 0. 얘의 한근이 1 플러스 루트 3이구나 라고 알 수 있다란 얘기야. 이해갑니까? 만약에 여기서 업그레이드 시키자. 또 다른 한근 구하래. 어떻게 하면 돼? 또 다른 한근 구하래. 뭘 풀어? 자, 한근을 1 플러스 루트 3이니까 또 다른 건 얼마? 알파 이렇게 잡는 거야 그냥. 그럼 1 플러스 루트 3에다가 알파 더한 게 여기에는 얼마가 돼야 돼? 2 루트 3. 그래서 알파는 루트 3 마이너스 1. 이게 또 다른 근이야 얘들아. 여기선 근과 계수의 관계 쓸 수 있단 말이야. 지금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3이고 이 앞에 x 앞에 계수를 알았잖아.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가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민주야, 뭐냐면 켤레근이 근과 계수의 관계가 안 된다는 얘기뿐이야. 그럼 여기서 또 다른 근을 구하라 라고 하면 1 플러스 루트 3과 알파라고 해서 두 근을 잡고 두 근을 더한 값이 여기서 근과 계수를 했던 2 루트 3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. 2 루트 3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. 이해갑니까?